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 정부가 사회적 거리두기 연장 조치를 밝힌 가운데 울산시도 거리두기 2단계를 2주간 연장키로 했습니다. 다만 카페 안에서의 취식행위와 종교 행사가 제한적으로 가능해집니다. 이 세부 내용들을 박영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주말 오후 남구의 한 카페. 매장은 손님 한 명 없이 텅 비어 있습니다. 지난달 8일 사회적 거리두기가 2단계로 격상되며 매장 안에서 취식이 금지된 이후 매출은 평소 대비 20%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두 달째 임대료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포장과 배달만 가능했던 카페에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저녁 9시까지 매장 안에서의 취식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음식을 섭취하지 않을 때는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며 이를 위반하면 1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 5명 이상이 함께 모일 수는 없으며 커피와 음료, 디저트류만을 주문했을 경우 매장에 머무는 시간이 1시간 이내로 권고됩니다. 그러나 이번 조치로 인한 기대치가 높지는 않습니다.
전 보다 조금 10~20% 정도는 나아질 거라는데 예전만큼 완전 회복된다고는 보기 어렵다고 생각해요.
이와는 달리 유흥주점 등 유흥시설 5종과 파티룸은 여전히 집합이 금지됩니다. 교회 등 종교시설은 비수도권에서 좌석 기준 20%까지 대면 진행이 허용됩니다. 그러나 마스크 착용 등의 방역수칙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종교시설에서는 큰 소리로 함께 기도하고 함송하는 행위가 금지되며 특히 정규 종교활동 외에 수련회, 기도회, 식사 등의 모든 모임과 행사는 금지됩니다.
이와 관련해 울산에서는 선교단체인 인터콥과 교회 관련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어 자칫 대면 예배를 통한 전파 확산의 우려도 제기됩니다. 울산시는 이달 말까지 적용되는 세부 기준이 담긴 변경된 행정조치를 내일 발표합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